힘들질 않아요. 시간이 그냥. 예. 갔다 와서 일찍 끝난다고 해도 갔다 와서 척척 치고 뭐 저기라고 그런 거지. 그러면 또 자고 또 아침에 나가야 뭐 그러네.
안녕하세요. 왕짜중고차 이영진입니다. 왕짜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힘들기만 하고 괜히 왕자 했나 싶기도 하고 힘들어 죽겠네요. 맛있는 것도 못 먹고. 근데 어제 하루 종일 굶다가 떡볶이 한 사발을 먹었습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오늘 저녁은 <laughs> 굶을 겁니다. 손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랜져hg 판매하신다고. 그래서 내일 가서 차를 보기로 했고요. 요새 중고차 시세가 사시는 분들은 조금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저렴합니다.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어서 다행인데, 파시는 분들은 애로사항이 많아요. 시세가 사는 차만 떨어졌나요? 파는 차는 더 떨어졌습니다. 장이 안 좋아서 그래요. 그래서 손님한테는 좀 더 갖고 계시라고 했거든요. 지금 파나 좀 더 있다 타시다가 파나 똑같으니까 좀 더 사시라고 했는데 가지고 가래요. 그래서 내일 그랜져hg 2014년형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만족할 만한 금액을 불러드리진 못했어요. 참고로 저는 최고가를 항상 부르지 않습니다. 최고가를 부르면 무조건 차를 보면서 가격을 깎아야 돼요. 그러면 기분 상하실 수 있잖아요. 제가 드릴 수 있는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차를 보러 가서 제가 금액을 또 깎는다면 그분도, 고객님도, 여러분도 충분히 납득할 만한 이유로 깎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가격을 저축하지는 않습니다. 약속 드릴 수 있고요. 요새 같은 경우는 좀 더 여유있게 주고 와서 명의전 안 하고 차 가격을 깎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는요, 그냥 모른 체 하시면 돼요. 계약서를 작성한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차를 샀을 경우에나 차를 판매했을 경우에, 고객님께서 계약서 작성했다면 15일 이내에 우리 중고차 딜러는 해당 차량을 명의 이전을 해야만 하는 의무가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그 딜러가 소속되어 있는 관할 구청에 민원을 제기하시면 영업정지 당합니다.
우리 딜러가 영업정지를 제일 무서워해요. 딜러가 영업정지 당하는 게 아니라 딜러가 속한 상사 전체가 영업정지 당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15일 이내에 고객님께서 차를 구입을 하시던 팔았던 계약서를 작성한 날로부터 15일 이내에는 무조건 명의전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 약점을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중고차 딜러들한테 휘둘리지 마시고요. 차를 판매했는데 명의전 안 하고 차 가져가서 이런저런 이유로 가격 저축을 원한다면 그냥 모른 체 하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내일 그랜져hg, 저는 이래요. 차를 보고 고객님과 가격을 먼저 얘기했겠죠. 그 다음에 차를 보고 감가를 한다면 반드시 그만한 이유가 있어야 하고요. 그러지 않으면 그 돈 다 드리고 와요. 그리고 차를 가지고 왔는데 문제가 발생됐다. 그건 다 제 책임입니다. 제가 실수한 탓인 거죠. 제가 못 본 탓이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나중에 뭐 돈을 달라, 뭐 수리해달라, 수리비를 요구하거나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그 자리에서 송금을 해드리고 가지고 온 이후에는 모두 다 제 책임입니다. 알겠죠? 저는 꼭 약속드리고요. 또 간혹 명의이전 안 될까봐 걱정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서 작성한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명의전 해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요, 돈 주고 가지고 왔는데 명의전 안 할까봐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불러주세요. 정확한 견적 내드리고 가서 더 정확하게 가격을 알려드릴 거고요. 원하지 않으시면은 그냥 돌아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부담 가지지 말 필요가 없으세요. 정확한 가격, 견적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대신에 제가 갔다가 차를 안 갖고 그냥 올 때에는 담배 한 갑 사주셔야 됩니다. 그거면 됩니다. 감사하고요. 제가 그랜져hg 가져오게 되면 성능검사 기록부를 성능검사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겨드릴 거고, 성능검사 기록부가 어떻게 나왔는지도 그대로 영상으로 남겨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끔 사람들이요, 이게 뭐 성능검사 하시는 분과 딜러와 친해서 뭐 성능 검사를 가라라, 뭐 거짓말로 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별로 안 친해요. 저분들 그냥 우리가 앙숙입니다. <laughs> 저분들이 잘못 체크를 하면 뭐 징계 사유가 되기 때문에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오히려 저 찍으려고 하지, 막 저랑 친하다고 해서 가라로 막 이렇게 거짓말로 성능 보지 않습니다. 이게 공과 사는 구분해야죠. 그쵸? <laughs> 타이어 4짝을 다 새 걸로 교체를 해놓으시고 다 파셨네. 왜 그러셨지? 타이어가 4짝이 다 새 거고, 휠도 괜찮고, 성능 검사만 문제없이 잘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와, 타이어 다 갈은 지가 얼마 안 됐네, 새 거로. 감사합니다, 고객님. 깨끗하게 만들어서 필요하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리프트. 속이 중요하죠? 겉에야 뭐 다 깨끗하게 만들면 되니까 속이 중요한데 속이 어떻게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완벽하게 문제가 있고 있으면 안 되는데, 누유가 있고 그러면 안 되는데, 어디 보자. 마우라는 어쩔 수 없어요. 이 철로 만들었기 때문에 겨울에 염화칼슘 뿌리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마우라는 다 이렇게 부식이 올라와요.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고, 그 밖에 한번 다시 한번 봐야겠다. 보자. 누유가 있나? 예전에 미세해 누유도 없다고 검사받아놓은 차량을 판매를 했는데 한 2년 운행하셨거든요. 한번 보자고요. 오일팬도 미션 팬, 뭐 헤드, 뭐 다 깨끗하네요. 오, 올라고 나오겠는데 이거? 어우, 예. 성능검사 기록부입니다. 2014년형이고 2013년 6월에 등록된 3.0 그랜져hg 프리미어 등급이에요. 프리미엄 등급이고 운전석 휀다 단순교환 하나 있어요. 어디 보자. 다른 곳에 골격이나 이런 곳에는 뭐 체크된 게 없고요. 이 운전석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특별한 누수나 누유는 없다고 검사 받아놨어요. 꼼꼼하게 잘 체크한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성능은요, 고객님께서 계약한 날로부터 30일 2000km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려요. 어느 부위냐면 보증 범위는 뭐 나중에 차 보시고 계약을 하시게 되면 보증서는 따로 다 드릴 거예요. 보증 범위는 이것저것 되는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제가 보증해 드리는 게 아니라 삼성화재에서 보증을 해줍니다. 저희 매매단지는 삼성화재에서 자동차 성능 내용에 대해서 보증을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아니더라도 삼성화재를 믿고 거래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성능검사가 다 마무리 짓고 이제 사진 찍으러 갑니다. 상품화가 마무리가 돼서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사진실 처음 봤죠? 여러분들 광고에서 보시는 차량들은 대부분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카메라가 찍어줘요. 차가 좋은 값에 잘 팔렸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영상 밑에 보시면 더 보기란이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요. 차량을 뭐 중고차다 보니까 실제로 보시면 뭐 완전 새 차처럼 완벽하지 않을 수 있어요. 차량을 보시고 뭐 미흡한 부분을 다시 알려주시면 더 깨끗하게 수정해서 드릴 수도 있으니까 차 많이 보러 오셔요. 뭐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카톡이나 뭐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